원수미입니다. 제가 오늘 오늘은 외국 서버 네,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오 외국 서버 들어가는 법을 가르쳐 주도록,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에 들어가잖아요.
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건데 뭐.
여기에 저거 스크립트라서 여기에서 음, 아,
어서 먹으렴.
거, 게, 임 이라고 칩니다. 이 두 번째는 영어로 S 해서
대충 장 보면 안 되니까 따라. 오늘은 왜 싼 가게들 안 둘러보고 그냥 가세요?
이거랑 이거랑
백 원이 백 원 섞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될 대로 되라지. 네?
S 이거 그 다음에 점 이렇게
어, 저기 잠시만요.
이
돌아다니면서 장 보기가 귀찮네요. 추천 상품들 중에 괜찮은 거 여기다 좀
됐습니다. 여기 눌러요. 그리고 여기 누르면 기다리면 이렇게 미국 서버 들어가집니다.
오늘 살 뺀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하대강이었습니다.
심해져. 혹시 권법이 너무 세게 걸린 거 아니야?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오늘 선생님 가정 방문 날인데 까먹겠어. 어머, 선생님 오신다고? 곧 오실 텐데.